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하는 곳은 애기 단풍 명소인 내장사입니다. 굽이굽이 단풍 든 고갯길을 달리니 내장산이 가까워졌군요. 관광버스가 주차할 곳을 찾느라 애를 먹을 정도로 붐비고 있습니다. 찬바람이 불어 제법 쌀쌀한 날씨라 저절로 옷깃을 여밀 정도입니다. 와, 평일인데도 사람 반 단풍 반이면 주말에는 발 디딜 틈도 없겠습니다. 올가을 들어 가장 춥지만 단풍은 가장 절정기에 찾아온 것 같습니다. 울긋불긋한 단풍으로 덮인 길을 건너라니 기분도 한껏 부풀어 오릅니다. 내장산 국립공원 매표소 입구까지 도착했습니다. 성인은 사천 원인데 경로우대는 만 칠십 세 이상이라고 합니다. 내장사 매표소에서 케이블카 탑승장까지 셔틀버스도 운행되는데요. 시간은 오 분 정도 소요되며 요금은 천 원입니다. 단풍을 만끽하려면 셔틀버스보다는 걷는 것이 좋겠지요. 늦가을 최고의 단풍 명소를 꼽히는 내장산이니까요. 붉게 물든 단풍나무로 둘러싸인 향토자유수호 기념탑입니다. 단풍을 배경으로 인증샷을 남기려는 사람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서부산악회 회원이라도 예외는 아니겠지요. 멀리 송이바위 전경이 기묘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내장산 가을 구경으로 모양이 송이 같다 하여 송이바위라 부르며 임진왜란 때 승군들이 파수를 봐 만바위라고도 한답니다. 계곡을 따라 이어지는 탐방로는 오르막이 없이 거의 평탄하군요. 덕분에 누구나 산행이 아닌 산책하는 기분으로 다닐 수 있네요. 내장산은 아름다운 보물을 잔뜩 숨기고 있는 산이라는 의미를 지녔습니다. 그만큼 골짜기가 넓고 아늑하여 천구백칠십일 년 여덟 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답니다. 내장산 단풍은 잎이 작고 짙게 물드는 것이 특징인데요. 아기 손처럼 앙증맞고 고와서 애기 단풍이라고 합니다.
멀리 전망대가 보이니 아주 여유로운 탐방도 절정에 이른 것 같습니다. 데크로드가 놓여있으니 볼거리가 있겠네요. 맑은 연못 가운데에 정자가 나타납니다. 정자의 날개가 돋아 승천했다는 전설이 있어 우화정이라 합니다. 우화정이 하늘을 담은 물빛과 예쁜 단풍이 그림 엽서처럼 아름답네요. 아담한 정자 주변 풍광이 올가을의 정점을 찍고 있습니다. 천사백팔십이 년 무렵 내장산성에서 승군과 왜적이 격렬한 전투를 벌인 곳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그 흔적도 찾을 수 없지만 역사의 현장을 지나가는 셈입니다. 우화정 뒤편에는 케이블카 탑승장이 있습니다. 요금은 편도 오천오백 원, 왕복 팔천 원이지만 길이가 팔백 미터에 불과합니다. 셔틀버스는 매표소에서 여기까지 운행된답니다. 단풍에 취해 무심히 걷다 보니 어느새 내장사 입구까지 왔습니다. 내장산 내장사라는 현판이 걸린 일주문이 있습니다. 내장사는 전라북도 정읍시 내장동 내장산에 있는 사찰로 대한불교조계종 선운사의 말사입니다. 일주문에서 사찰까지 구간은 단풍 터널을 이루어 환상적입니다. 백팔 그루의 애기 단풍이 속세를 벗어난 나그네를 안내하는 셈이지요. 단풍 터널을 걸으니 내장산의 정기를 듬뿍 받는 탓일까요? 마치 동화 속 주인공이 된 기분이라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이곳 단풍은 십일월 중순까지 최고 절정을 자랑할 것 같습니다. 천왕문이 있으니 드디어 내장사에 도착했군요. 경내로 들어서니 펼쳐지는 멋진 광경에 압도될 지경입니다. 내장사 탐방을 오래 간직하려면 인증샷 한 장 정도는 남겨야겠지요. 이왕이면 옷맵시도 다듬어야 하나 봅니다. 정원처럼 꾸민 자그마한 연못이 호젓하기만 합니다.
내장산은 백제 무왕 때 영은사라는 사찰로 창건했었지요. 조선 중종 때 승도탁란 사건이 일어나 도둑의 소굴로 지목되기도 하였으며, 명종 때 내장사로 다시 세웠지만 전쟁통에 또 전소되는 비운을 겪었습니다. 현재의 건물들은 모두 천구백오십팔 년 이후에 재건하여 옛스러움은 엿보이지 않습니다. 그나마 대웅전은 이천이십일 년 승려의 방화로 다시 소실되어 없어졌네요. 그러므로 내장산은 사찰이 지니고 있는 역사와 유물보다는 국립공원인 내장산 안에 있기에 주변 경관이 수려하여 유명해진 사찰이지요. 단풍철이면 단풍관광 한번지라고 할 정도로 내장산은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내장사 위로는 서래봉 바위 봉우리가 웅장하면서도 병풍처럼 감싸고 있습니다. 내장사를 배경으로 다시 한번 더 폼을 잡아봅니다. 이제 밖으로 빠져나가야 할 시간이군요. 내장사에서 계곡 뒤편 용굴까지 이어지는 산책로를 따라갑니다. 용굴은 임진왜란 때 조선왕조실록을 보관했기에 조선왕조실록 길이라고 합니다. 애기 단풍 군락지가 왜 내장산이 국내 최고 단풍 명소인지 증명해줍니다. 낙엽을 돗자리 삼고 빙 둘러앉아 점심을 먹습니다. 차가운 날씨지만 포만감과 함께 쌓인 피로가 풀리는 것 같습니다. 이제 왔던 길을 다시 걸어 내려갑니다. 돌아가는 길에도 단풍을 만끽하기 위해 셔틀버스보다는 걷기로 했습니다. 평범한 매점 건물도 멋진 주위 경관에 쌓여 운치 있게 보이네요. 애기 단풍이 아름다운 내장사 힐링 여행도 끝이 났습니다. 족발무침으로 뒤풀이 잔치를 하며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권샘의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